저예요, 유주얌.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요즘 피티를 받는데 선생님께서 하루 탄수, 단백질, 지방을 정해주셨어요. 근데 단백질을 지금 체중의 두 배는 먹어야 되는데 이 닭가슴살이 너무 지겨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뭘 시켰냐면요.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맛있게 먹으려고 이 닭 염통을 시켰어요. 닭 염통도 영양 성분이 아주 괜찮더라고요. 한번 오늘은 이걸로 요리를 해볼게요. 핏물을 빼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상여자는 그런 거 안 하거든요. 대강 씻어서 조금 해동하고 바로 볶아서 먹어볼게요. 선생님이 뭐 한다고 어쩐다고 다 무게를 재서 먹으라고 하시는 거예요. 진짜 유난이다 유난이야. 제가 이렇게 해서 살이 제대로 빠진다면 여러분께 방법을 싹 다 공유해드릴게요. 체중은 그대로 지방량 걷어내고 근력을 늘리는 거거든요. 이거를 백 그램을 먹어줄게요. 여기 청소 깨끗하게 했어요. 네. 오 그램 정도는 더 먹어도 몸이 몰라요. 진짜 상여자는 이런 거 안 하는데 이십 분 정도만 담궈볼게요. 다이어트는 소금 후추만. 제가 왕년에 고깃집 알바만 소고기, 양고기, 돼지고기 다 해봤거든요. 반대로 구워볼게요. 음! 너무 작고 소중해. 뭐 이렇게 작아진 거야? 아 뜨거, 아 뜨거, 아. 짜란. 쫄깃하고 진짜 고소하고 돼지 염통이랑 달라요. 바짝 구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소금 후추만 했지만은 다이어터는 이거 다 집에 있잖아요. 과연 홀매콤 소스를 뿌려 먹으면 이거 다 <clears throat> 아이고 매워, 아이고 매워. 음, 이거 야채랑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양배추, 양파, 모시기 모시기 이런 거 해가지고 뭐랄까 소주 생각이 나는 맛입니다. <laughs> 내일도 함께해요.